안녕하세요. 전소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주일 내내 한 음식만 먹어야 한다면 무엇을 먹을 건가요?
뭔가 본식을 먹고 난 후에 먹는 볶음밥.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해서 항상 이거를 먹으려고 뭔가의 메뉴를 먹는 타입이에요. 뭐 샤브샤브나 고기, 곱창 막 이런 거 먹고 난 뒤에 먹는 거 있잖아요. 정말 좋아합니다.
두 번 이상 본 영화가 있나요?
캐롤이에요. 개봉하고 여러 번 봤고 그 이후에도 필름 상영이나 뭔가 또 다른 방식으로 상영을 한다고 하면 또 찾아가서 봤어요. 볼 때마다 어, 내가 이걸 못 봤나? 지나쳤나? 하는 느낌으로 다시 보이고 그래서 여러 번 봐도 막 좋은 걸 또 찾아내는 그런 재미가 있었어요. 그때 그 시기에 저한테 좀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 영화였나 봐요. 저는 되게 테레즈에 이입을 해서 봤거든요. 아, 내가 나를 모른다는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캐롤에 관해서 인터넷에 있는 정보란 정보는 다 찾아보고 그랬는데 때로 사랑이 우리에게 주는 최대의 선물은 관점이다 라는 문장을 봤었거든요. 근데 그게 잊혀지지 않아요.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정말 좋았던 영화는 뭔가 그 시간을 감싼 기억으로 새겨지는 것 같아요. 몸에. 지금도 그해 겨울을 그냥 캐롤로 기억하고 있어요.
나의 엠피쓰리 속 추천 음악은 어떤 건가요?
저는 음악을 들을 때 멜로디만큼 가사를 연연하면서 듣는 귀인데 그러다 보니까 가끔 가사가 없는 곡을 좀 듣고 쉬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추천으로 알게 된 아티스트인데 비비오라고 이분의 음악이 주로 뭔가 자연 친화적인? 들어보시면 어떤 말인지 아실 것 같아요. 그냥 귀가 편안한 그런 음악이에요. 그래서 방에 틀어두고 쉬어도 좋고 출퇴근할 때 틀어놓고 이동을 해도 편안한 기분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특히 오크모스라는 트랙을 좋아합니다.
내가 가장 사랑했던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가장 최근에 간 여행이 동생과 함께 독일의 베를린에 들렀다가 크로아티아로 넘어가서 몇몇 섬과 도시를 들렀다가 온 여행이었어요. 저는 막 초록빛으로 가득한 곳을 좋아해요. 그래서 뉴욕에 갔을 때 보테니컬 가든이라는 식물원을 갔었는데 정말 정말 좋았어요. 근데 베를린에 그 같은 이름의 식물원이 있는 거예요. 거기를 찾아갔었는데 역시나 그것도 되게 좋았고 그 이후로는 좀 여행지에 식물원이 있는지를 먼저 찾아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는 여행에서 날씨랑 주변의 그 자연 환경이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타입인데 크르카가 너무 예뻐서 그림 속에 있는 기분이고 그 햇살을 머금은 공기 냄새 아시나요? 그런 게 있는 곳에서는 항상 좋은 것 같아요. 배를 타고 작은 섬 여러 개를 도는 투어를 했었는데 그때 막 돌고래도 마주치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색깔의 물에서 수영도 해보고 그래서 굉장히 몹시 엄청나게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가장 오래 지속한 취미는 무엇인가요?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저는 찍히는 것도 좋아해요. 필름 카메라한테 주로 배신을 당하면서도 꿋꿋이 일단은 여전히 찍고 있어요. 그냥 필름 통을 열어서 카메라에 끼울 때 필름 냄새가 나는데 그것도 좋고 굳이 필름을 사진관에 가서 맡겨야 되고 그런 번거로움이 저는 좋고 기종마다 다 다른 셔터 소리가 나잖아요. 그런 것도 좋아서 카메라를 계속 쓰게 돼요.